이제 이 문제 풀어줄게. 정의역이 x bar x는 3 이상 10 이하일 때 함수 y는 로그 2분의 1에 괄호 열고 x-2 괄호 닫고 플러스 3의 최댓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Y는 로그 2분의 1에 x-2 플러스 3이야. 2분의 1 밑이 0과 1 사이이기 때문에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하지. 그런데 정의역이 3부터 10까지야. 그럼 최대값은 x가 3일 때 나오겠지. 그래서 x에다 3을 대입하면 y는 로그 2분의 1에 3 빼기 2 플러스 3이고, 그러면 1 이하 진수가 1인 로그 값은 0이니까 답은 3. 따라서 y는 3, 이게 최대값일 거고, 이제 10을 대입하자. 그럼 y는 로그 2분의 1에 10-2 플러스 3이야. 그럼 y는 로그 2분의 1에 8은 2의 3승이야. 플러스 3. 그러면 로그 2분의 1에 2의 역수는 2분의 1이야. 그리고 마이너스 1승 3 곱해서 마이너스 3승 플러스 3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3은 로그 앞으로 내려오고 곱하기 로그 2분의 1에 2분의 1 더하기 3이야. 그러면 밑 진수 같으니까 1, 마이너스 3 더하기 3은 0. 그래서 x가 10일 때 y값은 0이고 이 0이 최소값이야. 따라서 지금 문제 최대값 3입니다. 최소값 0 이렇게 쓰면 돼. 좌표 평면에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y축, x축, 원점 O, 점근선, 로그함수가 x-2 따라서 점근선 x는 2야. 1, 2 여기가 점근선, 그리고 3,3, 3, 3, 2점 지나고 10,0, 3, 6, 9, 10, 12 여기라고 하고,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정의역만큼. 정의역이 없었다면, 정의역이 제한이 없다면 이렇게 되는 로그 함수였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정의역이 3부터 10까지였으니까 3,3을 최대로 하고 10,0을 최소로 해서 이렇게 그립니다. 따라서 최댓값 3, 최소값 0입니다.